안녕하십니까. 만나고 싶은 사람 듣고 싶은 이야기 최혜심입니다.
김영환 목사입니다. 건강하세요.
탈무드에 이런 글귀가 있습니다. 아무리 고급 시계라도 한 시간의 길이는 같고 아무리 위대한 사람이라도 한 시간의 길이는 보통 사람과 다르지 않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공평하게 허락하신 것이 있다면 그건 바로 시간입니다. 시간은 돈이 많은 사람이든 가난한 사람이든 모두에게 하루 24시간이라는 시간이 주어지죠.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진 시간에서 어떤 사람은 무언가를 이뤄내기도 하고 또 그렇지 못한 경우도 생기기 마련인데요. 목사님, 이 선물과도 같은 이 시간을 헛되이 낭비하지 않고 정말 지혜롭고 현명하게 잘 사용하려면 어떤 <laughs> 방법이 있을까요?
만약 오늘 최 아나운서한테 오늘 아침에 누가 와서 내가 86,400달러를 드릴 테니까 하루에 다 쓰라 그러면 어떻게 쓰겠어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게 우리가 하루에 쓰는 초가 86,400초래요.
네, 예.
그런 거 1초하고 1달러하고 웬만한 사람은 그냥 1달러가 더 귀중하다고 느끼는데 사실 1달러보다는 그 1초가 더 귀한 게 시간은 세 가지 종류가 있다고 그러죠.
네.
그러니까 첫째로 빌트인 시간, 이제 biological 시간, 하나님의 시간, 이게 다 따로따로 있는데 이제 빌트인 시간은 이제 기러기가 왔다 갔다 하고 뭐 알을 까고 하는 시간이고 그게 이제 캘린더 타임.
네. 아, 예. 예.
근데 빌트인 타임은 내가 뭐를 그걸 어떻게 쓰느냐, 24시간을, 그게 이제 중요한데 사람들은 지금 내게 제일 중요한 사람이 누구냐?
네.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지금 뭐 대통령은 내 곁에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중요하질 않지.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제일 중요하고 제일 중요한 시간이 언제냐? 지금이 제일 중요한 시간이에요.
예, 예.
그 시간을 우리가 어떻게 보내느냐. 그렇기 때문에 때를 아껴라. 세월이 악하다.
예.
그래서 우리가 전도서에 보면 심을 때도 있고 거둘 때도 있고 미워할 때도 있고 사랑할 때가 있는데 지금 이때가 가장 중요한 때고 나에게 가장 중요한 사람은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예.
우리 아내는 지금 미국에 가 있어, 딸네 집에.
예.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중요하지 않지. 중요는 하지만은 지금 이 시간에 내게 제일 중요한 사람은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이다.
예.
그 사람들한테 어떠한 영향을 주고 내가 어떻게 그분들을 도울 수 있나. 그게 누가 한 얘기인 거 하니 유명한 소련의 글 쓴 사람, 그 사람이 한 얘기예요, 그게.
네. 예. 아, 너무 귀한 말씀을 주셨는데요. 2018년이 시작된 지 벌써 이제 두 달이 지나가고 있는데 정말 목사님께서 주신 말씀 기억하고 우리가 내 곁에 있는 소중한 사람 그리고 지금 주어진 이 시간들 소중하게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만나고 싶은 사람 듣고 싶은 이야기 오늘 함께 하신 분은 한국청소년단체협의회 서상기 회장님입니다. 네, 서상기 회장님 이 스튜디오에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인사 한번 하시라고 그러지 뭐.
네, 장로님 저희 극동방송 청취자 여러분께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저 극동방송 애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정말 평소에 존경하는 우리 김장환 목사님과 함께 이렇게 대담을 하게 돼서 큰 영광으로 생각하고 오늘 계기로 또 여러 가지 좋은 일들이 많이 있으길 바라고 또 새해에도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에 항상 하나님의 크신 은총과 사랑이 가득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청소년 단체 연합회, 지금 한국의 제일 큰 문제가 청년들의 실업률, 뭐 9.9%나 참 일자리가 모자란다 그러는데 청년들에게 이 청소년 단체 연합회라고 하는 게 우리 청취자들이 많이 생소한 것 같은데요.
네.
구체적으로 한번 말씀을 해보세요.
예, 청소년 이 단체 협의회는 62개 단체가 있습니다. 그리고 회원들이 한 300만 됩니다.
그렇게 많아요?
아, 예.
근데 거기 회원이 되려면 어떻게 됩니까?
그냥 이제 62개 단체가 각 회원들 가지고 있고요. 그 중에는 우리가 또 기독교 쪽에서는 YWCA, YMCA를 비롯해서 한
네.
네.
5개 단체가 가입이 돼 있고, 또 불교도 한 5개 단체, 그다음에 천주교 한 2개 단체.
예.
그래서 뭐 종교적인 뭐 이런 단체도 한 12개 정도 있고, 환경단체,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 잘 아시는 뭐 스카우트 연맹, 걸스카우트,
예. 아, 예. 네.
그 단체들이 다 거기 들어와 있는 거라 그러면 이게 민간 단체로 봐야 됩니까?
뭐 청소년연맹 다 들어와 있습니다.
정부에서 관여하는 단체로 봐야 됩니까?
민간, 그 중에는 정부에서 도움을 받는 그런 단체도 있고, 또 순수한 민간 단체도 있고, 규모로 보면은 몇십만에서 또 몇천 명까지 그야말로 다양한 청소년 단체들이 모여 있습니다.
단체도 있고.
예.
그래서 뭐 전반적으로는 민간 단체로 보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요즘은 정부에서 지원을 받더라도 뭔가 좀 자율적으로 뭐 하도록 이렇게 여러 가지 지원하는 것이 전반적인 추세이기 때문에 민간 단체로 보는 게 맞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러한 단체가 모여가지고 어떠한 뭐 정치적인 뭐 저기는 안 하고요.
전혀 없습니다. 다만 요즘 뭐 청소년, 예, 뭐 여러 가지 청소년들의 지금 한테 저희들이 뭐 제공한다 할까, 청소년들 위해서 할 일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SNS를 통해서
그래서 뭐 그런 것 중에 좀 중요한 일들 이런 것들을 정부에 건의도 하고, 저 소외계층도 물론이고 또 앞서가는 청소년들을 위한 뭐 영재교육, 또 올림피아드 뭐 이런 것도 또 요즘 그 전에 얼마 전에 저 결정되는 잠보리, 세계 잠보리 대회
예.
네.
뭐 이런 것도 다 저희들하고 관련되는 그런 행사입니다.
네. 예.
그러면 이제 의원님께서는 이거를 주관하시면서 좀 더 여러 가지 한국에 대한 애국심도 넣어줘야 되고 또 엊그저께 최성기 목사님을 만나고 계신 것 같은데 효사상 같은 것도 청소년한테 넣어야 된다.
예, 맞습니다.
그러한 게 지금 굉장히 우리 청소년들이 그냥 하나로 태어나가지고 아주 귀하게 키웠기 때문에 효 문화도 점점 사라져가는 것 같고 그런 데에 그러한 단체에서 협력을 좀 해주어서 부분적으로 교육을 시킵니까?
예, 그런 이제 전체적으로는 그 많은 단체들이 다 성격도 다르고 규모도 다르고 뭐 저 성장해온 과정도 다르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다 관심 있는 거를 할 수는 없습니다.
네.
그러나 전반적으로 우리가 해야 될 거를 지금 한 두 가지 정도 크게 잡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최소한도 우리가 맡은 이 사회교육 부분에서는 뭔가 좀 선택과 집중을 하고 또 62개 단체가 그런 대로 또 동참을 하고 공감을 할 수 있는 이런 일들을 하자 해서 두 가지를 정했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이제 들어섰는데 저희들이 준비를 제대로 못하고 있습니다. 이 준비는 잘못하면은 국가 운명하고도 관계되지만은 우선 청소년들의 앞날하고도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저희들이 그 준비하는데 큰 역할을 해야 되겠다. 그리고 또 방금 말씀하신 최성규 목사를 중심으로 그동안에 오랫동안 해오시던 효사상, 그야말로 우리의 전통이고 또 신앙 측면에서 보더라도 뭐 잘 아시겠지만 십계명 중에 5번째가 내 부모를 공경을 하는 효사상은 우리 신앙적으로도 기독교하고도 아주 깊은 관계가 있고 또 다른 종교에서도 별로 거부감이 없는 그런 운동입니다.
효사상. 예. 예.
그래서 그 두 가지를, 하나는 미래를 위해서 4차 산업혁명에 대비한 청소년 교육, 또 청소년에 대한 지도, 그리고 다른 한쪽은 이 우리 밑바닥에 깔려있는 신앙과 전통과 또 이 가정, 이 모든 거에 다 연관되어 있는 효사상을 고취하는 것, 이 두 가지를 저희들은 선택과 집중을 해서 앞으로 중점적으로 해나가려고 합니다.
예. 그 효사상 고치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러면 구체적으로 앞으로 어떻게 이 청소년들에게 효에 대해서 또 이렇게 심어주실지 좀 계획을 갖고 계실 것 같습니다.
예, 그 정말 참 뭐라 그럽니까?
예.
참 하나님의 뜻이 있으셨던 것 같습니다.
예. 네.
저하고 최성기 목사님하고는 뭐 아직 얼마 안 됐습니다. 그런데 또 제가 또 최성기 목사님께서 그걸 오랫동안 또 효사상을
예, 효대학도 있고요. 예.
그걸 위해서 애를 쓰셨다는 것도 저 사실 부끄러운 이야기입니다. 모르고 있었는데 제가 회장을 맡고 바로 최 목사님 그때 국민통합위원장으로 계실 때 한번 찾아뵀더니만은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듣는 순간에 바로 이게 저희들이 집중적으로 좀 이렇게 해야 될 일 중에 하나다 해서 아예 그 자리에서 선택을 했습니다.
의원님은 언제서부터 예수 믿으셨어요?
사실 7남매 그 대가족인데, 예, 그래서 제가 유일하게 서울 와서 공부를 했습니다.
어머니 많이 나셨구나. 그렇지, 그때 다 가난하니까.
예, 근데 고등학교 때 서울 온 사람은 드물 때인데 제가 서울 왔죠.
그러게.
근데 혼자 있으면서 집안은 이제 천주교, 어머님께서 성당도 지을 정도로 천주교 아주 뭐 독실한 신자이셨는데, 저는 그때 서울 공대에서 불교 학생단체인 룸비니를 제가 제 손으로 조직해가지고 제가 초대 회장을 했습니다.
예.
아니, 어머니가 천주교 나가시는데 왜 불교로?
예. 근데 어떻게 하든 뭐 이렇게 그때는 그게 상당히 또 좋아 보이고 뭔가 좀 하여튼 끌렸습니다.
예.
네.
젊을 때 끌리는 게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랬는데, 그리고 이제 대학을 졸업할 때쯤 해서 이제 또 대구에 내려갔기 때문에 그때는 어머니께서 이제는 성당에 올 때가 됐다. 성당에 가려고 하는데 그때 또 결혼을 하게 됐어요. 근데 우리 집 사람은 또 아주 전통적인 5대 장로,
기독교. 딸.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이제 4대 장로의 딸이고, 3대 장로의 딸이고, 본인 이제 저 오빠 돼서 4대, 그 이제 조카가 5대죠.
5대째 기독교.
하여튼 어쨌든 간에 전통적인, 예,
예.
전통적인 기독교 가정이.
기독교 집안이니까 우리 집 사람하고 이제, 예, 맞습니다.
대구도, 그것도 대구 출신.
그래서 집에서는 이제 불교도 접고 이제 성당에 같이 가는 걸로 아예 다 합의를 봤는데 또 결혼을 해야 되겠고, 그래서 어중간한 상태에서 우리 집 사람이 이제 이 성당에 다니는 걸로 양가가 합의를 보고 결혼을 했는데, 결혼 딱 하고 나니까 이게 조약이 이제 위반이 된 겁니다.
합의를 보고. 그렇지.
약속이.
예.
그래서 우리 집 사람은 하여튼 저를 이제, 예, 그래서 끌었다는 표현이 정확합니다.
끌고 교회로. 예. 교회 가도 그렇게 거부 반응은 없었죠. 서상기 의원님께서.
다행히, 예, 저는 뭐 전혀 그런 게 없어요. 다행히 또 그때 제가 바로 그때 유학을 갔습니다. 70년대. 70년대 결혼하고 유학을 갔기 때문에 만약에 한국에 있었으면 아마 고부 간의 종교 갈등이
미국으로 가셔서.
그렇죠.
좀 심했겠죠.
예.
예.
근데 미국 가는 바람에
미국 가니까 또 개신교가, 예.
성당은 없죠. 예, 성당도 없죠. 아무도. 예, 그때는 개신교도 예, 많은 정도가 유일하죠, 뭐.
개신교가 많고, 예.
아니, 다른 종교는 없습니다, 그게.
그러게.
그리고 교회 조그만 거 빌려가지고 조그마한 방에서 예, 기도하고, 거기가 영사관이고 거기가 대사관이고 거기가 뭐 구호단체고 뭐 그런 조그마한
예배 드리고. 몇 년 계셨어요, 그러면?
공부하는데 5년, 취직 5년, 딱 10년 있었습니다.
예.
아, 그때 유학을 가가지고 졸업 맞고 직장에
가셔서
바로 예 직장을 구했죠.
들어갔구먼요.
예.
그것도 참 힘든 일인데
예, 그 당시에는 정말 그때는 뭐 다 그야말로 공부 끝나면 다 오든지 아니면은 또, 예, 비자 받기 위해서 또 뭐 오랫동안 고생하든지 한, 저는 뭐 회사에서 금방 또 비자도 이렇게 바꿔주고,
거기 머물러 앉았더니 한국에서 대통령이 부르니까 가야 되겠다.
예, 예.
그러니까 그때 사모님이 갑시다. 아니, 난 여기 더 있었으면
좀, 예, 뭐 반대 아닌 반대를 조금은 하긴 했는데 결국은 뭐 같이 와서 지금은 아주, 예, 잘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잘했다고 생각하시죠?
예.
그러면 이제 자녀들은 출가를 했습니까?
예, 아니, 근데 뭐 <laughs> 좀 가정 이야기입니다만은 제가 일찍 결혼했고요. 아들을, 그러니까 지금 뭐 아들도 일찍 결혼했고 해서 제가 손자가 지금 대학 졸업반입니다.
<gasps> 그런가요?
이야,
<laughs>
손자가 대학 졸업반.
예, 여러분.
네.
교회 열심히 다닙니다.
그러게, 그러게.
목사님한테는 그 보고를 드려야지.
아, 참.
네. 그럼 지금 자녀는 일남 일녀를 두신 건가요?
예.
네.
손주는 몇 명이에요?
예, 손주 둘인데, 그러니까 큰 손주가 지금 대학 졸업반이고, 둘째는 고등학교 다니고 있습니다.
이야, 참 대단하다.
예.
의원님께서 지금 나가시는 교회는 어디예요?
아, 대구에 부광교회 있습니다.
부광교회.
예, 나갑니다.
그 직함은
예.
집사입니다. 예.
예.
아직 장로 안 되셨구나.
저 장로가 이제 안 됐다, 못 됐죠. 그래, 뭐 아직 자격도 부족하고요.
아이,
또 이제 뭐 꼭 변명을 하자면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미국에 좀 있다가 그 다음에는 또 창원에 있다가 그 다음에는 또 대전에 가서 연구원 원장 하다가 또 천안에 가서 교수하다가 그 다음에 또 서울 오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좀 뭔가 이 한 교회에 좀
이따가.
네, 정착하기가 예.
느긋하게 있을, 그리고 이제 국회의원 하면서 또 부광교회에 적을 두게 됐는데 부광교회만 다닐 수 없는 게 또 국회의원 하니까 우리 지역에 있는 교회 지금도 그렇습니다.
네. 예.
부광교회는 등록교회니까 꼭 갑니다. 그런데 다른 또 교회가 있기 때문에 또 교회들 뭐 심지어는 절에도 가야 되고 뭐 성당도 가야 되지만은
예.
그렇지.
그래도 주로 교회를 많이 다니는데 등록교회만 다닐 수 없고 목사님도 모두 뭐 장로님도 이해를 하시니까 하여튼 지금도 아직까지
사모님은 권사님이실 거고.
저희 집 사람은 30대 안수 집사가 됐습니다. 미국에서. 미국 장로교.
아.
그래서 저희 집 사람은 꼭 집사람도 같이 저하고 다니다 보니까 뭐 권사 직분을 받을 것 없었지만 우리 집 사람은 그냥 안수 집사에 만족하고 그것도 뭐 일찍 그러니까 30대에 안수 집사가 됐으니까 예, 그러니까
안수집사가 됐구나.
예.
뭐 직분보다도 뭐 여러 가지 항상 신앙으로 뭐 항상 하나님만 생각하고 생활하니까 뭐 그런 거에는 별로 개의를 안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자녀의 신앙교육도 되게 남달랐다고 들었습니다.
예, 저는 뭐 이 신앙교육은 제 신앙교육도 우리 집사람이 했고 또 자녀들 교육도 저희 집사람이 주로 하는데, 제일 제가 이 다른 집에 볼 수 없는 게 같이 교회 다니고 뭐 기도하고 이런 거는 많이 봐도 우리 집사람은 애들이 좀 철들고 뭐 한 예를 들면 한 8살, 대여섯 살 정도 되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미국식으로 항상 잠자기 전에 기도하고 성경 말씀 가르치고, 그래서 이제 어떤 때는 찬양을
예.
하고.
들으면서 애들이 잠자고 하는 그걸 굉장히 오랫동안 해온 게 그 바탕에 깔리지 않았나 이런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만나고 싶은 사람, 듣고 싶은 이야기 여러분 지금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은 삼선 국회의원을 지내시고요. 지금은 한국청소년단체협의회 회장으로 계신 서상기 회장님과 이 시간 함께하고 있습니다. 청취자 사연이 도착되어 있는데요. 잠깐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김장환 목사님, 많은 출연자들과 함께하는 방송 잘 듣고 있습니다. 그분들이 만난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방송을 듣는 내내 큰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저는 부산에서 대학생들을 상담해주는 사회복지사로 근무하고 있는데 인생의 우여곡절을 겪고 있는 학생들이 얼마나 많은지 상담 내내 함께 같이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고 인생의 소중한 경험들을 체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상담을 하면서 기독교 상담이 아닌 일반 상담자인지라 이런 경우 정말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데 하면서 아쉬운 마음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섣불리 하나님 얘기를 꺼낼 수도 없고요. 어떤 방식으로 학생들에게 하나님을 전할 수 있을지 늘 고민하고 기도할 때가 많은데요. 극동방송을 들으며 지혜를 구한답니다. 삶의 현장에서 늘 복음을 전하는 통로가 될 수 있게 기도해 주세요. 목사님 늘 건강하세요. 부산에서 윤수아 올림. 여자겠죠?
예. 지금 상담사로 이렇게 또 함께하고 계신데 사실은 이렇게 직접적으로 말을 하진 않아도 이렇게 진심 어린 마음으로 상담을 잘 해주면 그 안에서 예수님의 향기가 나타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서상기 회장님과 이 시간 함께하고 있는데요. 회장님의 청소년 시절은 어떠셨을지 궁금합니다.
예,
예.
이제 우선 시대가 다르기 때문에 그걸 이해하셔야 됩니다.
예.
저희들 어릴 때는 정말 그때 뭐 국민소득이 50불도 안 됐고 거의 뭐 기아 상태거든. 대한민국 전체가 그렇잖아요. 근데 청소년 시점 어디서 잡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하여튼 어려운 시기에 저희들이 제가 성장을 했는데 그게 다행인지 불행인지 저는 그 시절에 과분하게 너무 유복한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근데 그때 또 그리고 꿈을 과학자가 되겠다고 꿈을 키웠고요. 자, 이제 그때는 모두 대통령 뭐 장군 뭐 이랬는데 저는 하여튼 과학자가 되겠다고 그랬는데 제가 15살 때 아버님이 돌아가셨어요.
일찍 돌아가셨구나.
예, 제가 장남이고 할머님 계시고 그래서 제 꿈은 그냥 계속 키워올 수 있었지만은 그 아버님이 돌아가심으로 해서 저는 이제 다른 세상을 보게 된 겁니다. 또 마음의 상처도 컸고요.
그리고 가정이 기울어지기 시작했고
그때 다행한 것은 뭐 재정적으로는 워낙 뭐 풍족했기 때문에 금방 뭐 그런 어려움 없었습니다만은 많은 그 뭐라 그럽니까, 재산이 그때 뭐 말하자면 증발했는 그런 경험을 했죠.
저기는 없었고. 그렇죠. 예.
그래서 그 과정에서 제가 또 맏아들이니까 상주입니다. 누님 두 분 있었지만은 상주인데,
15살 때.
예. 중학교 3학년 때입니다. 근데 아버님께서 유언하시기를 당신께서 별로 뭐 사업은 크게 했지만은 공부를 많이 못했으니까 너는 과학자가 되려면은 제일 좋은 학교만 하여튼 찾아서 다녀야 된다. 그래서 고등학교는 서울 가는 걸로 살아계실 때 약속을 했는데 아버님이 돌아가셨다고 해서 그걸 포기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제가 상주 때는 그때는 저 7일장을 했습니다. 우리 또 양만지방이라고.
그렇지.
그리고 또 문상객이 오면은 다 곡을 하고 아이고 아이고 뭐 그런.
예.
근데 제가 상주인데 상주가 다 곡하고 절하고 다 하는데 그때 그 상중에도 제가 공부하는 책을 옆에 등 뒤에 두고 손 문상객이 좀 뜸하면은 책을 내놓고 공부하는 그 모습에 저희 어머님이 남편 잃은 것보다도 더 큰 슬픔을 느끼고 충격을 받았다는 그런 말씀을,
어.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정말 참 그것도 하나님이 도우셔서 그런데 그 11월 달에 돌아가셨는데 2월 달에 이 어려운 고등학교 시험에 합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가족들 다 두고 저 혼자 이제 서울 오게 된 거죠. 오게 됐는데 그때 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아버님께서 재산이 많으셨는데 주로 부동산인데 그때도 법이 있었어요.
예.
배우자 뭐 1, 뭐 장남 1, 또 딸들 뭐 0.5 빵입니까?
딸들 반
하여튼 뭐 조금 있었는데 그거를 다 무시하고 전 재산을 할머니도 계셨는데 전 재산을 아버님께서 전부 유언으로 저한테 다 몰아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릴 때부터 어마어마한 그 말하자면 책임감, 부담감을 어린 나이지만 느낀 거죠.
예.
그런데 이제 그 재산이 전부 부동산이기 때문에, 근데 그게 이제 제가 귀국하고 80년대 중반에 아버님 돌아가시고 25년 만에 또 형제들 간에 또 다 이렇게 분배했는데 아무런 뭐 말씀 없이 다
분배를 했구먼요.
예.
분배를 했습니다.
양반집이라고만 뭐, 예?
<laughs> 예, 다 분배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아까 어린 시절에 물론 공부나 희망이나 이런 것은 좌절되지 않았지만은 아버님 돌아가시는 그 와중에서 뭐라 그럽니까? 이 세상의 부정적인 측면, 뭐 추악한 면, 뭐 우리 집안 식구끼리는 다 단란하고 다 뭐 그래 했는데 밖에서 이렇게 뭐 재산에 대한 그런 뭐라 그럽니까?
예.
여러 가지 분란 같은 것도 많았고 그런 걸 다 제가 감당하느라고 고생.
하셨어요. 예.
네.
그러니까 뭐라 그럽니까? 일찍 안 배워도 될 거를 다른 애들 같으면 안 배워도 될 거를 저는 일찍 배운 거죠.
그렇게 인생을 일찍 터득한 거예요. 예.
<laughs>
<laughs> 네, 이제 마지막으로 다음 세대 청소년, 청년들에게 들려주고 싶은, 꼭 전해주고 싶은 이야기 한 말씀 해주십시오.
그래.
예, 저는 그러니까 그 제가 청소년 이제 협의회장 된 거는 작년에 했지만은 청소년 단체 몸담은 거는 8년이 됐습니다.
예.
그때가 이제 저희 손자가 티네이저가 될 시기거든요.
아, 예.
예. 근데 그때 이제 손자들한테 하던 이야기가 바로 지금 우리 청소년한테 하고 싶은데, 항상 이 청소년들은 뭐 신앙, 첫째는 이제 제가 이 여러 단체를 아우르니까 하나님이라는 이야기는 마음속에는 있지만은 노골적으로는 못하지만 어쨌든 간에 우리 손자들한테는 하여튼 어쨌든 간에 하나님 잘 믿고 또 뭐든지 몸 건강하고 너무 남들하고 비교해서 경쟁하거나 또 경쟁해서 뒤처진다고 해서 실망하거나 또 앞서간다고 해서 교만하지 말고 항상 하나님 믿고 다 주어진 여건 하에서 항상 긍정적으로 열심히 네가 원하는
예.
참 훌륭한 할아버지요. 예.
네 끼를 발휘할 수 있는 뭐 이런 일들을 해나가라 하는 그 이야기를 지금 우리 청소년한테 그대로 지금 항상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예.
예,
아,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나오셨는데요. 앞으로도 이 청소년 위해서 정말 좋은 일 크게 해주시기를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예.
오늘 서상기 회장님과 함께한 시간이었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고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